호주 강둑의 굴 깊숙한 곳에서 자연에서 가장 특이한 생물 중 하나인 오리너구리가 소중한 알을 지키고 있습니다. 포도알보다 작은 알은 부드럽고 가죽 같은 껍질로 덮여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오리너구리는 젖꼭지가 없습니다. 대신 새끼는 어미 배의 작은 구멍을 통해 스며 나오는 젖을 핥아먹습니다. 킹코브라는 둥지를 짓는 유일한 뱀입니다. 알이 부화하기 시작하면 어미는 떠나야 합니다. 포식 본능이 발동하여 새끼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에 모성 본능은 여기서 끝납니다. 새끼들은 태어날 때부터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으며 상징적인 후두를 즉시 펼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화산섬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도마뱀인 코모도왕 도마뱀은 알을 묻고 떠납니다. 8개월 동안 땅속 1m 깊이에 묻혀있던 알들이 부화합니다. 알록달록한 색깔의 새끼들은 어미를 포함한 어른 도마뱀들을 피해 즉시 나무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남극해의 바람이 휘몰아치는 섬에서 알바트로스는 소중한 알 하나를 돌봅니다. 거의 석 달 동안 부모새는 번갈아가며 알 하나를 품습니다. 이틀간의 고된 과정을 거쳐 새끼가 부화합니다. 혹독한 사막 환경에서 도마뱀 부치는 바위 틈새에 알을 낳습니다. 부화한 새끼는 난치로 알껍질을 뚫고 나와 눈에 띄는 줄무늬를 드러냅니다. 수천 마리가 모여 사는 거대한 군락에서 플라밍고는 소금 호수에 진흙 둥지를 짓습니다. 한 달 동안 암수 플라밍고는 번갈아가며 높은 진흙 둥지에서 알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아래에 거친 소금물로부터 보호합니다. 새끼는 분홍색이 아닌 회색으로 부화합니다. 북미 숲의 그늘진 곳에 거북이 알이 3개월 동안 묻혀 있었습니다. 둥지의 온도는 새끼의 성별을 결정합니다. 따뜻한 둥지에서는 암컷이, 서늘한 둥지에서는 수컷이 태어납니다. 작은 새끼는 부드러운 껍질을 가진 채 부화하여 즉시 은신처를 찾아야 합니다.